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평구에 지금 살고 있는 김라고 합니다. 어, 저는 예전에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제 태권도 선수, 겨루기 선수 출신인데요. 오른쪽 무릎을 다쳐가지고, 네, 지금 여기 병원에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주위 사람들이 어, 수술은 또 안 좋은 거다, 뭐 수술하면 안 좋게 된다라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수술을 받는 게 더 빨리 회복되고 좋은 거다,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서 솔직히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수술 전에는 솔직히 이제 병원에 이제 하루 뒤에 수술을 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좀 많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운동을 했다 보니까 몸이 많이 안 좋은 상태인데 수술을 해서 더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어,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막상 근데 수술을 하고 나니까 처음에는 어, 마취가 풀리면서 좀 많이 아팠는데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잘 됐다는 얘기를 듣고 하니까 좀 마음이 많이 놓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구 점에서 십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지금 회복도 되고 있고 걷는데도 무리가 없다고 어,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몸이 느끼고 있고 그래서 확실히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수술하고 한 스무 번 정도 받았거든요. 근데 스무 번 받으면서 예전에 제가 여기 병원에서 또 수술을 한 경험이 있어요. 그때도 다리를 다쳐서 수술을 했었는데 어, 그때는 제가 이제 도수치료를 안 받고 혼자 재활을 했었는데 어, 그때보다 확실히 이제 안쪽에 있는 근육이라던가 많이 잡혀가지고 그때보다 통증도 덜한 것 같고 훨, 훨씬 좀 많이 다리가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이제 도수치료는 일 대일로 하다 보니까 솔직히 좀 많이 제가 처음에는 어느 정도 낯을 가려가지고 좀 많이 어, 걱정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도수치료 선생님들께서 운동치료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되게 웃어주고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어느새 뭐 그냥 친한 형 같은 형, 형처럼 같이 도수치료 재활 받고 있어서 그 부분에 정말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수술은 자기 선택이라고 하는데 저, 제 생각은 일단 수술 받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수술을 받고 여기 인본병원 도수치료실 같은 경우는 정말 어, 친한 형이랑 어, 도수치료 받는 느낌이라서 그걸 받는다면 빨리 다리가 회복되고 어, 더 좋은 이제 몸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인본병원 와서 수술 받는 걸 솔직히 추천드립니다.